올바른 마스크 착용과 손위생을 지켜 코로나십구 극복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거기에는 더 큰 숙소는 안 나왔지.
근데 그 숙소 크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?
고맙습니다.
거기 이용하는 거 좀 가보고 싶었는데. 음, 되게 좋다더라고.
음, 그거 좀 인기가 많나 보다. 그치?
그니까, 음. 그래도 여기 된 게 어디야?
맞아. 덕분에 좋은 데 갔네. 보였으면 좋겠는데, 강릉.
오,
안 보여. 아, 됐다, 됐다.
초점을 못 잡나 보다. 어, 됐다.
출발. 인사해줘.
열차 내에서 음식물을 드시면 안 됩니다. 마스크는 입과 코를 완전히 가려 착용하고 긴 통화나
오, 어, 강릉역은 처음이야.
어, 그래?
어. 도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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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, 이 층인가?
어, 그런 거 같아.
아.
어, 여기, 여기. 잘 먹겠습니다.
옹심이를 먼저 먹어봐야지.
응, 맞아.
아, 내가 알던 옹심이랑 좀 다르긴 하네. 동해 옹심이랑
맛있어.
어때요?
응, 쫀득쫀득해.
뜨거워, 뜨거워.
응,
음,
응,
음. 떡 같아, 떡.
응.
내가 아는 거랑은 조금 다르긴 하다.
어, 그래? 민주가 아는 건 뭔데?
제가 아는 건 약간 감자의 그 서걱서걱한 식감도 나면서 쫀득한데 풀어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.
응. 근데 그럼 강원도에서는 다 옹심이 먹을 때 면을 넣어?
가게마다 좀 다른가?
네.
음,
맛있네.
응.
메밀면 넣어도 맛있어.
맛있어, 맛있어.
아니, 단호박 들어가는 것도 신기한데?
여기가 그럼 좀 다른 스타일인가 보다.
약간 싱그럽게 생각했는데.
역시, 역시.
나도. 모두 비슷했다.
요즘 애들 미키마우스도 안 해?
아니, 설마 그게 디즈니인데. 이랬다 모르면
요즘 애들 포토와 매트는 모르겠지?
감자전.
음.
아, 배고파.
그러니까 우리
나도 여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.
맞아. 평소보다 빠른 하루였어.
내 체온 약간 여기에 청꿀을 넣고 싶어.
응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음,
맞아.
청양고추. 언니도?
맛있다.
응.
감자전 맛있어.
음, 맛있어.
쫀득쫀득. 쫀득쫀득. 아, 서울에서 가끔 감자전 시키면은 감자 채 썰어서
음, 음, 맞아.
아, 맞아, 맞아.
음, 맞아.
이런 거 먹고 싶어서 시켰는데 그럴 때 있어.
또 말면은
음,
좀 식감이 살아있겠다.
갑자기 아이 CONTACT?
아니, 배고프실까봐 보시는 분들.
아, 그럴 수 있지.
음,
지금 지금 시간이
맞아. 그래.
아, 이거 건물이 새로 지어졌다, 여기는.
아, 잘 나가네, 되게.
크림도 먹을래? 아, 나눠 먹자.
아, 너무, 아, 그 나눠 먹자.
이게 크림빵이랑 야채랑.
어.
아, 저렇게 생긴 나 생도너츠 처음 봐.
진짜? 그치?
어,
그리고 난 생도너츠가 제일 좋아.
난 이거 말하는 줄 알았어. 팥도너츠.
오,
안 튀긴 거야? 아니요, 생도너츠.
여기 밑에부터 들어가면 저 끝에 있어.
어,
어, 네, 네,
끝에 딱 있는데 그 집 가가지고 예, 택시 기- 뭐 명함 하나 줄 테니까
네.
어, 그럼 잘해주시겠네요.
어, 어, 네,
어, 명함 주고 이 사람이 잘해주더라 하더라.
네. 감사합니다. 네.
그래 하라고 하나.
추천받아서 왔다고 할게요.
음, 그래. 그 길에서 쑥 들어가면은 그 사람이 바로 있어.
음, 네.
맨
아,
오, 오, 네.
끝에 있어, 맨 끝에. 이게 울릉도 독도가는 배들잖아.
오, 우와, 진짜요?
우와.
저기 울릉도 배, 독도가는 배잖아.
오, 네.
그리고 울릉도 독도 오늘 안 갔다.
응?
어? 배가 아니, 여기 원래 버스들이 여기 쫙 서
자꾸 반전이야.
네, 네.
있거든. 근데 버스
오.
저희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에요, 사장님.
아, 네, 저희 여기서 내려서.
아, 너무 아쉽네요.
네.
한 바퀴 더 돌자.
너무 꿀팁 많이 알려주셨는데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아.
아, 웃겨. 그동안 탔던 택시 중에 제일 웃겼음.
바다에 발 담그는 미친 사람들이 있을까?
어, 가위바위보 지지 않고서. <laughs> 아, 날이 진짜 따뜻하고 좋다.
아, 날씨 너무 좋다. 그니까.
아, 이제 그럼 일어나야겠는데? 많이 졌겠는데?
어, 어 왜? <laughs> 언니 입에 들어갔어? 감성 영상 찍고 내가 신발이 <laughs> 아니야, 너무 웃겨. 이런 거 너무 좋아. 아, 너무. <laughs> 아니, 내 거 나와? 신발이 잠깐 나왔어. 으아. 이미 죽은 거야? 얘 왜 안 움직여?
어, 야, 아직 움직여.
에, 이게 다 해서 육만 원. 아, 너 반말인가? 이게 다 해서 육만 원이에요. 어, 이거 한 번만 더 해줄래? 여기 보이게? <laughs> 아, 진짜 진짜 짠. 아, 네? 회, 회, 회 먹어봐. 회 먹어보자. 음. 이거 안 매워? 난 이것도 마늘 매운데?
아, 맛있어.
아, 뭐를 먹어볼까? 난 문어. 삼 인 삼색. 음, 맛있다. 맛있다? 와, 나 골뱅이야, 소라야? 골뱅이? 골뱅이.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?
골뱅이는 골뱅이.
빵 제조해놓고 먹어야지.
어, 그거 내가 뜯은 건데. 괜찮아?
뭐야?
나 꼬집었어? 내가 상추 하나를 한 두 번, 두세 번 먹어.
제가 손이 닿았으니까 그냥 내가 먹어.
이거 하나 제조.
진짜 뜯은 거 아니야?
응.
아니.
<laughs> 왜 자꾸 내 거 가져가?
스틸.
접시는 왜 정리하는 거야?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포장합니다.
긴 거 사자.
그래? 좋아.
저건 하고, 그리고
투 플러스 원이다.
처음처럼 가자.
그래, 처음처럼. 됐다. 오!
와!
무서워.
앉아, 앉아!
잠깐만. 오, 됐다.
오! <laughs> 누워야 돼, 거의. 아, 나.
뭐야, 언니들.
개 재밌어. 왜 안 되지? 뭐야, 왜 이렇게까지 안 될 수가 있나? 오, 됐다.
오, 됐다.
됐다, 됐다.
어...
예쁘다.
뭐야, 대박.
진짜 예쁘다.
아.
하트! 어, 하트, 하트! 어서 좋아.
지불놀이 아니야, 이거?
아니, 쥐불놀인데, 그냥?
하트.
맞아? 이거 맞는 거야?
L O V E.
아니, 나랑?
하지마.
언니 해, 언니 해.
응, 하나, 둘, 셋.
오!
오! 근데 이거 안 찍혀.
멋있어!
왜 안 찍혀?
핸드폰으로 해줄래?
하나, 둘, 셋.
인사 한번 해주시죠. 오늘 놀러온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너무 좋고요. 특히 같이 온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장소가 어디든
아, 저도 me too, me too.
저랑 친, 저랑 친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아, 네.
같이 강릉 와줘서 감사하고요.
Friendship. <laughs> 안녕.
아, 영상은 어둡네.
따라라라라라. 어, 쏘리. 아, 테이블도 있다.
전복을 전골에 여기 여기 뺀, 뺀 자리에 안 움직이네. 죽에 오징어 젓갈 올려서 먹어봐. 맛있어. 음. 여러분, 강릉에서는 카카오 택시를 안 쓴대요. 기사님들이 카카오 택시 요청해도 안 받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름 뭐지? 선, 설령, 아, 설렘콜. 설렘콜이라는 어플을 다 같이 쓰시니까 설렘콜 어플을 받아서 택시를 불러야 돼요. 맞아요. 그렇습니다. 그렇대요. 안녕.
하시겠습니까?
여기 스타벅스를 찍거나 아니면은 이마트 이십사 강문해변점.
삼육오. 아. 오, 깜짝이야. 어. 됐다.
에?
일 분 뒤에 온대.
음. 우리의 세 번째 여행이 끝이 나가고, 끝이 가고, 나가고 있는데 어떠셨어요?
조금 아쉽습니다.
너무 행복했습니다.
예, 네.
너무 짧아요.
짧아.
그러니까요.
강릉 안녕.
안녕. <laughs>
<laughs>
안녕.
와, 이걸로 엔딩하면 되겠다. <laughs>
나 윤주 발 흔드는 거 보냐고. <laughs> 윤주 괜찮은 거지?